여러분 오늘 이 렉이 쩔 예정입니다. 당황하지 마시고 네, 잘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은 오늘 플레이 해볼거든요. 지구 멸망 하루 전. 지구가 멸망할 거예요. 오늘 멸망. 야, 너 거기 있지? 나라, 나라. 아, 나라. 여자분과 렉을 심하게 터뜨려볼 겁니다. 네, 오늘은 지금, 야, 너, 야, 내가 물어볼 게 있다. 일로와. 너는, 야, 일로와. 오늘은, 아, 야, 하지 마. 너 지금 먼저 그거 하면, 여기 이 서버에서 나가버려. 알겠냐?
응.
야, 너는 지구 멸망, 너는 막 지구가 막 터지려고 해. 거기서 죽으려고 해.
응.
넌 그 하루 전에 뭐 하고 싶어?
어?
응.
나 그렇게 하고, 나무님, 집 만들고 싶어.
응. 집 빨리 만들어. 나는 집 빨리 만드는 게 좋을 거야. 집이, 이 서버는 아예 부셔질 거거든? 그러면 너 집까지 부셔지면서 우리 모두 죽는 거야, 알겠지?
응.
아, 집 부셔진다고 오면 안 된다.
응.
원래 집 부셔질 예정이야. 대충 지어. 못생기게 지어. 이상하게 지어. 나는, 지구 멸망 하루 전, 거미줄을 친 다음에, 난 거기서 안 나올 거야. 네, 이 서버는 지구 멸망 하루 전. 인터넷에 치시면 나옵니다. 아, 나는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안 나올 거야, 영원히.
나도.
야, 10일 동안 안 나와야지.
나도.
아, 깻모 역시. 아, 이거 너무 싫어. 야, 이상하게 지어.
응.
어차피 집까지 폭발될 거야. 없어져.
응.
그리고 아저씨가 돼보고 싶어. 완벽한 아저씨. 나는 아저씨가 될 거야. 야, 완벽한 아저씨가 됐다. 이제 지구 멸망 안 시킬 거야. 안 시키고 싶은데 시켜야겠어. 난 그리고 암살을 한번 해보는 거야, 암살. 이거랑 활만 있으면 암살을 할 수 있지. 여기다 주민 소환해놓고 주민이 안 보일 때 멀리서.
헤드샷! 아, 아까워라. 헤드샷! 그, 양아! 너 가리면 어떡하냐. Headshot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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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기 너무 빨라. Headshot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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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무 멀리 갔나? 쓱! 쓱! 안 보여도 쓱! 나이스! 암살 완료. 하고 싶은 거 두 번째 했습니다. 그리고 내가 기르는 양의 털을 깎아주는 거야. 좀 됐어. 아이, 양이는 존머를 못하겠어. 어차피 다 죽을 텐데 다 점모해버려. 갈색 양. 너 점모해. 내가 키우던 약을 점모해버리는 거야. 아니, 아니, 때리면 안 돼. 아니, 때리면 안 돼. 너한테 어차피 다 죽을 건데 너한테 털은 내내고 죽어라. 난 어차피 평생 살아있을 거니까. 이번엔 새로운? 뭐야, 이놈. 먹자마자 살아. 갈색? 됐어. 이 정도면 될 것 같아. 그리고 나는 스펀지 집을 만들어서 거기서 살아오는 거야. 아주 새까만 스펀지. 어차피 이 집은 어차피 없어질 거니까 대충 짓자. 우리 어차피 다 죽고, 집도 망가지고 이럴 건데. 야, 집 망가지면 울지 마. 진짜 지구가 망가질 거야. 우리나라가 없어지는 거야. 와, 스펀지 집이다. 아, 좋다. 여기 포근해. 소파. 아, 포근해. 나가야지. 야, 난 세 번째니까 네 번째를 했어. 똥 마구마구 싸기. 똥. 똥.
똥. 부직. 부직.
여기 가면 안 돼요.
부직.
버튼 눌러줘요. 버튼 눌러줘요.
부직.
가지 마요, 그러니까. 그러니까 진짜 진짜 가지 마요.
똥 마구마구 싸기 다 했어. 야, 나도 퀘스트 다 했어?
마구 마구 하지 말고.
얘, 나도,
바바바바. 하지 마.
얘, 너 똥 다, 너 다 했어?
안,
터트려도 돼?
어.
자, 그러면 지구 멸망, 야, 지구한테 소원 빌어. 아, 우리 살아있게 해주세요. 이렇게 말해.
뭐 하얗게 해줘요.
야, 그러겠지? 우리 살아있겠지? 야, 내가 터트릴 테니까 너 아직 터트리지 마라.
응.
내가 색다른 방법으로 판도라의 상자를 만들게. 나와봐. 이 상자를 연 순간 이 세상을 멸망해버리는 거죠. 됐어, 우리 이제 끝이야. 이게 될래나? 아니, 나 이거 하기 전에 나 한 가지 실험하고 죽을래. 될까? 안 되네. 자, 간다. 도망쳐. 렉 씌울 거야. 지구가 멸망해. 안 돼, 나 도망가고 싶은데 못 도망가. 아, 이런, 아, 젠장. 지금 마크가 렉이 너무 심해요. 오, 끝난 것 같아. 완벽하게 터진 거 아니야?
야, 나 할.
뭔가 나가질 것 같아. 뭔가 느낌도 이상하고. 야, 안 통해, 아무것도. 내 터치가 안 통해. 나 좀 때려봐. 내 앞에 있어봐. 내가 너가 보이나 봐야겠어. 어? 귀신만 있는데? 안 보이는데? 아, 근데 이게 너무 쩐단 말이지. 네, 여러분, 방금 렉이 너무 커져서 나한테 좋았는데. 아, 이게 뭐야.
야, 대박. 웬만하면 이거까지 안 터져. 요거.
나 지금 들어가고 있어.
이걸 뭐라고 하더지? 이게 뭐지? 까먹었어, 나 이게 뭔지? 학교인가? 아, 뭔가 그거였는데. 그래, 아, 기반암. 아, 기반암까지 터지지 않는단 말이지, 이거. 이거 참 기반암까지는 안 터지는데. 야, 여기가 최고야. 아, 막아놔. 떨어지면 죽으니까. 야, 내가 만든 스폰지 집이 완전히 부셔졌어. 야, 내가 만든 집은 안 부셔졌어. <laughs> 내가 만든 집이 안 부셔졌어. 내가 만든 스폰지 집은 완전히 부셔졌어. 야, 지구는 멸망했다. 어떡해? 완벽해, 지금 여기는 멸망된 건 아닌 것 같은데? 좀 평화로운 양들이 보여. 어느새 똥까지 보여. 헐.
이 아저씨는 데려갈 거다.
뭐, 색이 어두워.
이 아저씨들 데려갈 거야, 여기를. 아저씨들 여기 할 거예요.
너무 큰 폭발이 일어났나 봐.
아저씨들.
분명히 여기서 내가 편하게 쉬던 스폰지 방이 있었는데.